자, 오랜만에 <laughs> 인사드립니다. 야구에 있는 점심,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도상현 기자입니다. 제 옆에는 앙카콜라 안치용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왜 시작하면서 왜 웃었냐면, 제가 위원님 이제 시작할게요 그랬더니 아, 안 시작하면 안 돼? <laughs> 이러셔가지고 자기가 듣고 빵 터져서.
음, 안 하면 야, 카메라 카메라에 비친 내 모습이 진짜 얼굴이 진짜 좋아, 좋다.
네. 아니, 윤기가 지금
어,
어, 무슨 의미가 있겠냐니, 앙카콜라 안위원님 브런치에서도 분장쇼 해주셈 하셨는데, 아니 올스타 브레이크 때 홈런 더비 하는 날에 이제 나가셔가지고 저기 스포츠타임에서 또 이 멋진 분장쇼를 보여주셨던데요.
음. 아, 나이 내가 제일 많잖아.
네.
걔네들 저 성배는 나보다 하나 어리고, 대영이도 나보다 몇 살이야?
네.
세 살? 네 살 어리고, 성민은 제일 막내고.
음. 윤석민 의원님도 그렇고. 네.
와, 나를 굳이 그냥 불러가지고 그냥 그걸 그렇게 해야 속이 후련했냐?
아, <laughs> 그니까요. 저도 짤, 짤, 짤로 이렇게 전화를 받았는데, 오늘 이제 후반기 시작을 하루 앞두고 후반기 예상 판도 그리고 이제 기대되는 선수들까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마.
일단은 일 위 이 에스에스지부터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를 이제 육 연승으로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일 위 독주가 가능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순위 싸움에서 키움이라든지 LG라든지 이런 팀들의 좀 도전을 받을 것이냐.
음,
위원님은 이제 꾸준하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SSG 이 랜더스가 좀 후반기에 좀 달라진 모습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음. 아, 저는 음, 에스에스지는 지금 정도의 경기력을 계속 유지할 것 같아요.
어, 네.
어, 유지할 것 같고, 뭐 어쨌든 외국인 선수도 교체가 됐고 더 플러스 되는 요인도 굉장히 많은데, 근데 알게 모르게 제 느낌이에요.
맞아요.
이게, 이게 제 느낌은 LG가 되게 더 잘할 것 같아.
음. 무섭다.
어, LG가 결국은 정규 시즌은 LG가 차지할 것 같은 생각이 좀 강하게 들어요.
음. 음, 그래요?
어, 랜더스는 이제 이 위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일 위, 이 위, 삼 위는 무조건 어, LG랑 키움이랑 랜더스가 세 팀에서 지고 복고 할 것 같아.
근데 그러겠죠. 네.
어. 근데 나머지 팀들보다는 이제 랜더스가 어, 제일 불안 요소는 역시나 나는 뒷문이야.
아, 불펜이다.
뒤가 너무 불안해. 이거는 뭐 나뿐만이 아니라 뭐 현장에 있는 또는 더그아웃에 있는 어, 스태프들도 생각 뭐 틀리지 않다고 나는 봅니다.
음. 음, 일단은 에스에스지가 후반기에 조금 더 이 일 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 불펜의 탄탄한 모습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다.
음. 음.
이런 의견을 좀 내주셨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이 위 같은 경우 이제 키움은 사실은 이제 전반기 마무리 짓기 전에 에스에스지랑 붙어가지고 조금, 어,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잖아요. 에스에스지와 키움 차이 좀 어디에 있습니까?
아, 나는 그래서 사실은 그 전반기 그 마지막 경기 이제 조금 전에 LG가 지금도 내가 그 말을 하지만 LG가 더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때도 변함이, 변함이 없었는데 그 마지막 삼 연전을 보고서 아, 에스에스지가 그래도 일 등을 할 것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고민스럽더라고.
음. 네. 그쵸. 저도 저력이 있다는 걸 좀 느꼈거든요.
보니까. 어, 이게 힘이 있구나.
음.
어, 그거를 진짜 느꼈어요.
음.
어, 뭐 그 차이는 내가 볼 때는 큰 차이는 없어. 당일 경기력, 당일 컨디션이 그 승패를 좌우하는 거지.
네.
그 지금 정도의 레벨 업이 돼 있는 팀이라면은 사실은 뭐 어디가 특정 뭐 약점, 단점 이런 걸 나타내기에는 좀 그렇지.
음. 아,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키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밸런스가 좀 잘 맞는다.
좋죠. 그럼요. 음, 그렇죠.
음.
어, 그 키움도 언제든지 보면은 올해도 긴 연승은 많고 또 긴 연패는 잘 없고 지금 키움이 얼마나 잘해.
네. 그렇죠. 잘 나가는 팀들의 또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LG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위원님이 좋게 평가를 하시다 보니까 채팅창에서도 아, 제발 그만 칭찬해달라고 <laughs> LG 팬들이다 이런 얘기하고 계시는데, 아니 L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 시즌 뭐 그동안 강했었던, 원래부터 강했던 투수력은 뭐 오락가락하는 부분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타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좀 강합니다.
음. 예, LG 팬들이시구만. 음. 음.
전문가들은 참 LG 좋아하네요.
어, 저는 뭐, 뭐, 저는 뭐 전문가도 아니지.
에이스님께서도 얘기하셨는데
아, 전문가겠구나.
전문가는 전문가죠.
어, 저는 다 똑같아요.
음.
다. 다 똑같아.
음.
어, LG는 오히려 LG는 나는 별로 안 좋아. 안 좋아요.
음.
왜냐하면은 내가 LG 얘기를 한다고 거기에 있는 나 선수할 때 그 맨 밑에 있던 놈들이 지금 막 팀장이니 무슨 뭐, 뭐 과장이니 달고 있는데 내가 LG 옷 입고 할 테니까 옷 하나 보내달라고.
네.
내가 한화 것도 입고 입었잖아.
네.
안 보내. 뭐 내 니네 잘 되나 보자.
<laughs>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어, 내가 그랬거든.
근데도 이제 예측하실 때는 요것과 별개다.
그래 이제 아 형님, 아 그게 아니고 뭐든지 물건 이거 나갈 때는 이게 다 예 그냥 이렇게 막 빼고 할 수가 없어요.
좋다. 아, 그래요?
아니, 맞지.
그렇구나.
그건 진짜 그렇지.
네.
그래가지고 아, 돈 주고 살 거 어디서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겠고 아이 귀찮아 그냥 안 입어.
그거라 달려지. 하여튼 LG 같은 경우에 올해 정말 뭐 코리안 시리즈, 한국 시리즈 우승이 가능하겠냐 이런 얘기 좀 저희가 부제로 달아놨는데 좀 제일 좋게 보고 계신 분이 뭡니까 도대체?
어, 여튼 음, 음. 역시나 이제 불펜이죠.
음.
불펜하고 단기전, 그러니까 단기전은 LG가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확실한 투수가 있다라는 거야.
네.
확실한 투수가.
음.
그러니까 에스에스지랑 비교를 해도 에스에스지도 김광현 폰트는 확실하잖아.
확실하죠.
여기도 이제 뭐 플럿코하고 켈리는 확실하니까 두 카드를.
켈리. 음.
그러면 타격만 놓고 보면은 어 아무래도 홈런을 좀 더 많이 때릴 수 있는 에스에스지가 인천에서 경기가 열리면 좀 유리할 수도 있겠고.
네.
하지만 잠실로 이동해서 경기를 하면은 난 LG가 더 유리하다고 봐.
잠실이, 아, 올해는 이제 LG가 잠실에도 잘 치고 있으니까.
어, 잠실은. 어, 잠실에서도 더 훨씬 좋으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은 비, 비슷비슷하게 간단 말이야. 경기 진행이.
음.
그럼 뒤로 가면 어때? 확실히 LG가 우세하단 말이야.
불펜.
어, 그리고 또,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는 어, depth가 굉장히 좋다는 거.
아.
그러니까 어, 이런 게 있죠.
음.
우리가 한번 믿고 선발 라인업에 기용을 했는데 아, 이 친구가 이 타수 무안타, 삼 타수 무안타 이렇게 부진해.
네. 음.
어, 경기 후반까지. 그래도 계속 밀고 나가야 돼. 왜냐?
음.
그 선수가 다니까. 근데 LG는 <clears throat> 한 두 타석 정도 기용했다가 어, 이건 좀 아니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교체를 할 수가 있어.
음. 음.
뒤에 여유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나는 <clears throat> LG가 가지고 있는 depth 뒷문이 결국 나중에 어, 이 단기전에서는 반드시 어, 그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아, 그렇습니다.
어, 효과를 볼 수 있다.
네. 근데 톨미님께서 근데 문제는 켈리 플럿코 다음이 문제이기는 합니다.
음.
이것도 계속해서 지적되고 있는 부분. LG의 이제 토종 선발진이기 때문에 음. 후반기에는 이 토종 선발진이 어떻게 좀 더 반등할 수 있을지 살아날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 위 케이티로 한번 넘어가 보죠. 디펜딩 챔피언의 저력 과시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인데 지금 뭐 엘포드 선수도 합류해서도 잘하고 있고 뭐 박병호 선수 여전히 잘하고 있고 지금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후반기 케이티 위즈의 상승세.
어, 확실히 한국 시리즈에 진출해 있는 팀을 어, 꺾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네.
이거는 뭐 케이티, 비단 케이티뿐만이 아니라 그동안에 어, 팔십이 년부터 시작되던 프로야구 그동안에 보시면은 일 위 팀이 거의 우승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이니까.
페넌트레이스 우승이 한국 시리즈까지.
음. 그래서 케이티 위즈가 어, 다시 한번 뭐 물론 챔피언에 도전은 하지만 그런 어려움은 있을 것이다.
음.
왜냐하면은 어, 지금 페넌트 레이스는 사실은 일 위, 이 위, 삼 위까지는 저는 어느 정도 이제 뭐 결정이 났다고 봐요.
네.
이게. 어, 그래서 케이티가 사 위를 차지한다고 해도 사 위와 오 위의 차이는 경기 수는 큰 차이가 없잖아.
그쵸.
예, 그래서 어, 케이티가 물론 뭐 저력은 있지만 초반에 많이 떨어뜨려 놨던 그 순위가 결국은 페넌트 레이스 마지막에는 어, 역전을 할 수 있기까지는 어려움이 좀 있을 것이다.
비슷하죠. 음. 그쵸. 이제 게임차가 조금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쉬움이 있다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음, 그렇죠.
자, 현재 오 위인 기아 타이거즈는 역시 이제 외국인 타자 이 소크라테스 선수의 몸 상태, 복귀 시점이 제일 관건일 것 같습니다. 뭐 파노니 선수도 역시 뭐 중요하겠죠, 활약이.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십니까?
기아는 음, 케이티랑 사, 오 위 싸움에 정말 올인을 해야겠죠.
아하.
음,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그쵸. 삼 위까지는 조금 올라가기 어렵다.
음, 타선은 뭐 사실 큰 걱정은 나는 어, 없다고 봐요.
음. 음.
어, 이제 뭐 김도영도 분명히 플러스 뭐 요원이 되고 있는 어, 그런 선수고, 음, 마운드 쪽이 가장 이제 가장 큰 뭐 걸림돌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외국인 선수하고 어, 양현종이라는 정말 좋은 카드가 있긴 하지만 그 이후에 선발이 좀 임기영도 그렇고 좀 약해요.
그렇죠. 음. 네. 임기영. 네.
약한 거는 뭐 사실이고, 근데 뒤로 갈수록 괜찮은데 이게 가급적이면은 이제 정해영 선수가 지금도 잘 이십 세이브 이상을 하고는 있지만 어, 작년만큼의 퍼포먼스는 좀 아닌 것 같아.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칠 회, 팔 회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전상현이라든지 장현식 선수가 이 두 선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기아는 외인 선발 투수 두 명이 너무 문제라 또 파이오니어님 이런 얘기하셨고 와리가리님께서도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박동원 선수의 부상 공백까지 좀 짚어주셨습니다.
음.
지금 놀린 선수도 아직까지 이제 복귀하려면 좀 시간이 남았고 파노니 선수도 지금 한국 리그에 또 적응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어떻게 또 순탄하게 넘기느냐가 오 위 수성의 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육 위 롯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육 위 롯데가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에 이 피터스 선수와 또 이별하고 이제 잭 렉스 선수를 영입하면서 이제 타선 보강에 나섰습니다. 사실 피터스 선수에게 기회 많이 줬잖아요.
음.
그런데 결국에는 좀 아쉽게 실망스럽게 이 시즌을 마무리하고 말았고 롯데는 좀 어때요? 이 오 위를 노리기까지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렇죠.
전반기 막판에 또 사 연승을 하면 조금 좋게 분위기를 끝냈습니다.
아, 근데 이 외국인 타자의 교체는 타이밍이 너무 늦은 게 아닌가.
음.
어, 좀, 어, 결과적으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어, 물론 고민이 많이 됐고, 어, 분명히 터질 것이라는 기대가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어, 이걸 쉽사리 결정을 못했던 거는 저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네.
어, 이해가 되기는 하지만 아, 이게 좀 그래도, 그래도 롯데가, 롯데에 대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쉬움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음. 네.
보면은 어, 어, 좀 어려움이 하여튼 항상 많습니다. 지금 롯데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한 번 무너졌을 때 막 걷잡을 수 없이 그냥 막 확 무너져 버리는 그런 경기력이 가장 이제 좀 불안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어, 반즈에다가 박세웅까지 있는 선발진은 정말 나는 그 큰 매력이 있다고 보는데 김진욱에 대한 기대가 좀 컸는데 김진욱이 너무, 어, 올라오지 못한 점, 어, 그것도 좀 불안하고 최준용은 더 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최준용 선수도 그렇게 막 썩 만족스럽지 못했어요.
맞습니다. 음. 생각보다. 네. 그쵸.
근데 사실 뒤로 가면 김원중의 최준용의 구승민이면은 나름 경쟁력이 있는 그런 불펜 자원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김유영 선수도 있고.
그쵸. 음.
근데 어, 초반에 무너지다 보니까 그 선수들을 그 활용도가 좀 애매해진 경기들이 굉장히 많지.
음.
왜냐하면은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그 선수들이 투입이 돼가지고 막아주는 경기가 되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항상 한 점, 두 점 뒤지고 있는 그런 경기에서 이 선수들을 올리기가 부담이 되고 그게 이제 좀 길어지다 보니까 지고 있는 경기에 안 내보낼 수는 없으니까 또, 또 내보내고 어?
그렇죠. 음.
이러다 보니까 또 몇 경기 하다 보니까 연투에 걸리고 또 이기는 경기에 막상 써야 되는데 또 쓰지 못하고 그런 악순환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
그렇죠.
롯데는.
그러게 좀 약간 좀 타이밍이 어긋났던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물러라 치킨님 그래도 이호연이랑 황성빈이라는 또 유망주 선수들을 발굴했죠. 또 이런 얘기는 네.
맞아. 이, 음, 이인복 선발도 발굴, 발굴했다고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나는 이인복 선수 굉장히 좋아요.
음, 음.
그렇게 그런 스타일의 그 투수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또.
맞습니다. 어쨌든 롯데도 충분히 아직까지 저력이 남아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이 오 위 싸움 아직은 저는 그래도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자, 칠 위 이제 두산인데요. 두산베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좀 생소한 그런 순위이기는 합니다. 두산이 이렇게 칠 위까지 떨어지면서 좀 반전할 수 있겠냐, 반등할 수 있겠느냐라는 얘기. 올해는 진짜로 좀 힘이 떨어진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좀 주변에서 많이 듣고 있습니다.
야, 오 위랑 다섯 경기 반 차이네요.
조금 벌어지긴 했죠, 그죠?
음, 다섯 경기 반 차이.
네.
아, 나는 충분히 오 강이 음, 두산, 두산까지는
네.
한번 어떻게 해서든 한번 좀 비벼볼 만하다고 봐요.
아, 두산까지는 오 강 경쟁 가능하다.
<laughs> 네, 다섯 경기 반이 쉽지는 않은 수치기는 한데, 어, 오 할 승률만 유지되면 지금 육 위 롯데가 마이너스가 여섯 개네요.
음. 네. 네. 음.
삼십팔 승 사십사 패니까 마이너스 여섯 개잖아. 기아가 지금 플러스 두 개예요.
네.
어, 그러니까 오 할만 기록을 해도 오 강에 충, 충분히까지는 아니에요.
아이고.
오 강 경쟁이 가능하다.
그렇죠.
어, 오 할 승률. 그래서 어, 지금 롯데하고 두산은, 어, 두산은 지금 마이너스가 열 개기는 한데, 어, 오 할에 맞추는 게 포커스를.
음.
어, 일단 그게 지금 급선무일 것 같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고민이 깊을 것 같은 두산베어스인데 또 후반기에 또 어떤 선수가 좀 반등을 해야 될까요?
롯데, 아, 롯, 아, 지금 두산은 뭐, 뭐 사실은 두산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난 미라클, 아, 미라클 두산, 미라클 두산이라는 표현이 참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팀인데 미란다가 그냥 그렇게 돼버린 게 이제 시작부터 너무 꼬이게 된 것 같고, 사실 지금 이제 선수가 부족하죠.
음. 네. 그렇죠. 음.
어, 어쩔 수 없어. 박건우도 또 작년 또 나가기도 했고, 예, 또 거기다 김재환 선수가 예전만 못한, 어, 그런 또 모습이고, 또 이제 좀, 어, 좀 꽃을 피우나 싶었던, 어, 선수를 주전으로 또, 또 어, 기용을 했던 뭐 김인태라든지 막 갑자기 또 부상에 또, 어, 또 발목이 잡히고 막 이런 경우들.
나가게 됐고. 음. 그렇죠.
그래서 두산은 그동안 너무 너무 달려왔어요. 너무 달려오고 팬들도 어느 정도는 이해한다고 나는 봐요.
음.
어, 팬들도.
아, 네네네.
어, 그래서 두산도 이제는 그동안에 기존에 있던 선수들로 하여금 좋은 성적을 진짜 몇 년째 계속 유지를 했으니까 팀도 좀 바뀌어야 된다고 봐.
음.
이제 영입을 한 선수들은 정말 적극적으로 영입을 하고 뭔가 그런 변화를 두산도 이제는 조금씩 꾀할 때가 되지 않을까.
네. 어느 정도 좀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 됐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 화수분 야구 또 유망주를 또 발굴해서 키우는 야구를 또 제일 어, 잘하는 구단이었는데 이제는 좀 그게 쉽지 않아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팔 위 삼성입니다. 일단 십일 연패 탈출이 급선무일 것 같고 또 이제, 어, 팬분들께서 기대하시던 이 뭐 인사 발령, 뭐 인사 관련 소식들은 또 올스타 브레이크 때 나오지는 일단 않았네요.
음.
뭐 이렇게 쭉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연패 탈출하려면 역시, 어, 어떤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될까요?
인사발령. 음, 인사발령.
네, 그쵸, 그쵸. 그것까지 이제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삼성라이온즈 후반기에 좀 어떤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까요?
베스트, 일단 베스트를 못 하잖아.
팬들께. 네.
김지찬도 빠져있고 구자욱도 빠져있고 뭐 부상 때문에 막 빠져있고, 어.
해줘야 될 선수들, 특히 구자욱, 백정현은 아직 빵승이야, 빵승.
음. 그쵸. 십 회만 거뒀고.
승이 없어. 음.
네.
이렇게 해줘야 될 선수들이 못하잖아. 다 보면은.
음.
오재일도 그러지. 김상수도 지금 잘 안 보이잖아.
음.
김상수도 뭐 그런 상황인 거고. 어? 특히 이제 오승환 선수가 어, 완전 지금 뭐, 어?
발목이 안 좋죠.
막판에 음, 예전에 지금 오승환이 아니라는 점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전혀 뭐 전력 보강도 안 이루어졌고 어, 선수들의 기량도 작년이 정점을 찍었다면은 그게 뭐 한 이, 삼 년 동안 쭉 가야 되는데 이게 그냥 반짝으로 그냥 확 꺾여버리는 그런 경기력이 나와버리니까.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아, 삼성 사람이 허삼영 감독이 있는 한 십이 연패, 십삼 연패, 십사 연패도 가능하다. 그리고 또 오늘 키움전인데 선발 안우진이네. 십이 연패 확정이군요. 나루토님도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키움과의 삼 연전에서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지 삼성 라이온즈도 후반기 시작이 좀 중요한 그런 순간 같습니다. 자, NC다이노스 드디어 뭐 완전체라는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 아직까지도 완전체가 아니더라고요. 박건우 선수가 복귀하니까 또 이제 손아섭 선수가 또 부상이고 뭐 이런 상황 계속 계속 돌아가면서 아픕니다.
네, 그러니까 엔씨도 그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아까 앞서 이제 케이티를 설명을 할 때 앞에 너무 어렵게 그냥 떨어뜨려 놨다.
네. 맞아. 네.
엔씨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엔씨 사실은 올해 우승 후보로 엔씨를 많이들 지목을 하셨을 거예요. 저 역시도 어, 마찬가지였고.
대부분 다 오 강은 간다 하셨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어떻게 힘을 내보려고 하니까 너무 떨어져 있는 거야, 이게.
음.
너무 벌어져 있으니까 이제는 어려운 거지, 사실은. 선수들도 그게 알아. 왜냐면은 어, 뭔가 좀 이렇게 타이트하고 막 팽팽해야 선수들도 긴장감이 생기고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너무 밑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선수들은 열심히 하려고 머릿속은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이게 몸이 안 돼.
네.
왜냐면 그런 뭐 긴장감이 전혀 없잖아.
음. 좀,
어차, 어차피 지금 가을 야구는 거의 뭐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벌어지면 선수들도 인간이니만큼 또 허술해질 수밖에 없다.
음.
좀 느슨해질 수밖에 없다.
맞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렇습니다.
진짜. 네.
엔씨도 사실은 이제 전력이 다 돌아온 거에 비해서는 그 폭발적인 뭐 반등, 뭐 이제 구창모 선수도 사실 돌아왔잖아요.
맞아요.
반등이 뒤따라오지는 않고 있는 것 같은데 그 팀 분위기를 어떻게 다독이느냐가 그럼 좀 중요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음.
구창모가 정상적, 나는 이제 올해보다 내년 준비를 엔씨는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손아섭도 부상이었고 박건우도 부상이었고 사실은 부상이 그렇게 많은 선수들이 아니에요. 이 선수들, 이 두 선수는 특히나 정말 많은 경기를 소화하는 그런 선수들인데 어쨌든 부상으로 인해서 팀 전력이 좀 떨어지게 됐고, 어, 구창모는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어쨌든 돌아와서 지금 관리를 지금 잘 받으면서 잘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음. 잘하고 있죠.
역, 그러니까 아, 역시 구창모다라는 그 야구계 관계자들 또 팬들도 다 그런 생각이잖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년 준비를 이 해줘야 될 주, 어, 선수들이 굉장히 잘 해줘야 되고, 외국인 선수들도 정말로 잘 세팅을 잘 해야지. 잘 해야 되고.
음.
그래서 내년에 다시 한번 시작부터 정말 붙, 어, 이 원탑으로 붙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춰놔야 돼요.
음.
충분한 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사실상 이제 가을 야구가 어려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을 좀 미리부터 준비한다라는 이제, 어, 마음가짐으로 좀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까지 짚어보고 이제 후반기 한번 관전 포인트 또 마무리를 지어봐야 될 텐데요. 한화는 또 어떤 점을 좀 이제 지켜봐야 되겠습니까, 위원님?
음,
좀 지켜볼 만한 것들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너도 지금 그러잖아.
좀 짚기가 어렵죠, 사실은. 네.
지켜볼 만한 게 근데 아니 그러니까 어 너도 지금 마- 이게 말을 하면서도 있을까 뭐가 있을까 너도 고민스러운 거야.
제가 포장 되게 잘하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그쵸. 좀 고민이 됩니다.
어 정말 정말 어려워. 어, 내가 이제 누누이 얘기하지만 한화는 경기력이 아니라 선수의 개인 기량이 좀 떨어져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니까 나머지 아홉 개 구단 그리고 어, 각자의 포지션을 비교를 해보면 경쟁하는 데 있어서는 확실히 좀 떨어져 있어.
음.
많이 떨어져 있고 어, 이걸 어떻게 끌어올리느냐.
그렇습니다.
사실은 기량을 급선무 갑작스럽게 이렇게 올리기는 어렵단 말이죠.
네.
음, 내가 이제 제가 이제 제안을 하자면 한화는 정말 많은 경기를 해야 돼.
네. 어.
훈련보다 더 좋은 훈련은 경기거든요. 이 게임을 정말 많이 해야 돼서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뭐 교육리그니 뭐니 뭐 막 경기력이 좀 필요한 선수들 많이 보내서 많은 경기를 소화를 시키잖아요.
많이 보냈죠.
근데 지금 막 코로나 때문에 뭐 보내기도 굉장히 어렵겠지만 이거는 선수들만 탓할 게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선수들이 어, 이 책임에 전혀 뭐 면죄부가 될 수는 없어요.
네. 맞네요.
나는 내가 볼 때는 음, 선, 선수들은 선수들은 더 정신 차려야 되고 내가 뭐 따끔하게 얘기는 하겠지만 기량 자체가 다른 선수들하고 다른 팀에 있는 선수들하고 떨어져.
음. 우린 리빌딩이니까 이렇게 못해도 돼. 요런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된다. 음.
어, 그러니까 수준이 떨어진다는 얘기야.
네, 네, 네. 아이고.
그러면 구단은 이거를 어떻게 보강을 하고 만회를 해야 되느냐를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이게 실패를 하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어. 아, 이게 될까?
음.
저게 될까? 왜냐하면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너무나 많은 시도를 했지만 계속 결과는 똑같았으니까 프론트도 머리가 굉장히 복잡하겠지.
그쵸.
지금 한화는 정말 많은 경기가 필요해요. 선수들이.
그렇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 보이는 또 한화이글스의 리빌딩 얘기까지 저희가 이제 한번 전반기, 아, 끝났고 이제 후반기 관전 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봤습니다.